재단법인 충남테크노파크 원장 서규석은 28일 예산 스플라스리 솜에서 탄소중립에 앞장서는 충청남도와 함께 충남 중소기업 탄소중립 성과 확산의 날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충남테크노파크와 충남 지역의 12개 경제 기업인 단체가 공동 주관했으며 충청남도의 탄소중립경제특별도 선포 이후 충남 중소기업이 저탄소 경제로 전환한 성과를 공유하고 향후 탄소중립 경제 전략을 모색하는 뜻깊은 자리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태흠 충남도지사를 비롯한 중소기업 관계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냈습니다. 김태흠 충남도지사는 탄소중립은 생존의 문제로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글로벌 탄소무역 장벽이 높아지며 환경 문제를 넘어 경제 문제가 되고 앞으로 규제는 더 다양하고 심해질 것이라며 고탄소 산업 구조는 더 이상 지속하기 어려운 상황인 만큼 기후 대응을 위해서도 기업의 존속을 위해서도 탄소중립 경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했습니다. 또 김 지사는 탄소중립경제특별도를 완성하는 것은 충남의 중소기업으로 탄소중립 정책의 성공을 위해 중소기업의 적극적인 동참이 필요하다라며 탄소중립이 확산되고 가속화될 수 있도록 이를 전폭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충남테크노파크가 수행하는 탄소중립 관련 정책 22개 사업에 대한 전시와 탄소중립 실천기업 사례 발표가 이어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우수 사례를 발표한 주동석이공은 충남 당진에 소재한 자동차 부품 기업으로 국내 최초로 수소 상용차 알루미늄 연료전지 시스템 프레임을 기존 19kg에서 13kg까지 경량화에 성공하는 성과를 전달하며 소재 부품 생산 전 과정에서의 탄소중립 전략을 공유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수소 전문기업 넥스플러스는 대량 생산형 연료전지 분리판과 부품을 소형화하는 기술 개발로 국내 대표 수소전기차에 전량 납품하는 등 기존 내연기관 부품 생산 기업이 친환경 자동차 전문기업으로 사업 전환을 성공한 사례로 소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충남 중소기업이 경영 일선에서 온실가스 감축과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크고 작게 실천하고 있는 녹색경제 전환과 탄소중립 공로를 치하하는 총 12개의 포상이 수여되었습니다. 충남테크노파크 서규석 원장은 탄소중립을 위한 도정은 정책의 노력과 맞물려 현장에서 변화와 혁신의 주체로서 지역기업과 지역민들이 함께 노력하고 실천하는 성과를 공유하는 뜻깊은 자리가 됐다. 앞으로도 제조업의 녹색 산업화, 지속 가능한 저탄소 경제로의 전환을 위해 기업들과 함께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